nop. 그러면 노드 오브 데스. 아, 나도 분탕이라도 받고 싶다 발프레임드랍 걸려가지고 분탕 받을 수 없어. 블록신이 한 분. 블록신이. 그가 꺼도 모르시다 블록신이야. 그가 꺼도 걸리죠. 블록신이 하는 거. 파안될수 오른데. 부각 된다고 내안 걸려요? 부각되면 약간 어 송출하는 그게 없어지니까 레이드. 꺼를 또 뗐다. 저도 아 진짜 이게. 어 이거 진짜 커다 아아아아 감사합니다 이분은 모르지만 아 진짜 이씨 쎄더라내기운은 <불독> <불독> 굉장했다 <불독> 아이 <아니>, 잘하냐? 아잠깐 <불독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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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불독>

오ーバー네ね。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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ね。이ね。이ね。ね。ね。ね。ね。ね。ね。 어, <laughs> <진짜. 웃음>